향어 56 되는 거 나왔습니다. 56 되는 거.
57.
57 되는 거 나왔습니다.
땅끝.
야, 이거 이 향어, 이거 구경은 힘든 건데 향어 구경합시다. 향어 구경. 57 되는 거 나왔습니다. 57.
향어 원래 수염 있어요?
이야, 예, 향어 수염도 있고.
아, 입 좀 보여주시.
<laughs>
아, 이거 드시고 늦동이들 보세요.
예, 아, 예.
내가 그럴 것 같더라.
그렇게 같더라. <laughs>
이게 약하다. 이 마누라 먹여서.
자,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 지금 4시 정도 되었는데요. 먼저 출발해가지고 오늘 낚시할 곳 답사해 보고 있습니다. 지금 해남으로 와가지고 두 군데 저수지를 놓고 고민하고 있는데요. 여기도 뭐 아주 널찍하니 좋습니다. 저수지. 물은 좀 빠져 있고 한데 뭐 10m 이상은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아무튼 몇 번 던져보니까 바닥에 찬 자갈이 깔려 있는 것 같고요. 뭐 고사목이라도 그런 건 없고 뭐 걸리는 뭐 방해물도 없는 것 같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아마 이곳 저수지, 해남에 있는 이곳 저수지에서 2박 3일 낚시를 해볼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 저수지에서 장어 볼 수 있을까요? <laughs> 이제는 마음을 비우기로 했습니다. 이 장어 이렇게 조급증 낸다게 갖고 걸리는 것도 아니고 다른 조사님들 보시니까 뭐 10번씩 꽝 치는 거는 허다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마음 뭐 조급하게 먹지 않고 걸리면 좋고 또 아니면 2박 3일 형님들하고 같이 즐기다 가는 그런 편한 낚시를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<laughs> 두 번 꽝 치면서 조바심 내니까 될 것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차분하게 2박 3일 뭐 시간도 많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2박 3일 동안 낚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장어 이제 꼭 잡겠단 말 그런 말 안 할랍니다. <laughs> 꽝이 원체 많은 낚시래요. 어찌됐든 나와주면 고맙겠고, 여기서 형님들도 참대 낚시 하시니까 뭐 잉어도 나오고 향어도 나오는 곳이라 하니까 다양한 어종들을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일곱, 여덟 그러죠? 세 마리째?
장어다, 장어. 장어다, 장어. 짱이다, 짱이. 9시 좀 넘어가는 시간인데, 야, 그래도 장 한 마리 봤습니다. 이 해남까지 와가지고 장 한 마리 봤어요. 장애 사이즈인데 장애라도 반갑습니다. <laughs> 꿈틀꿈틀 기다님이요. 요 녀석, 아이고, 세 번, 두 번 꽝치고 세 번 와가지고 구경하네요. 야, 비록 사이즈는 아쉽지만, 야, 자, 이제 작은 녀석도 났으니까 큰 녀석도 있겠죠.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거 산지렁이 물고 나왔네요. 아, 뭘 구세요, 옆에다가?
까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나눠 먹고.
마늘?
닭다리하고 날개.
아니, 여기 봐.
예, 하지 말아버려요. 하지 마. 죽어버려. 하지 마.
내 차 운전할까?
아, 아까보다는 많이 깔아졌네.
아니, 그래도 밖으로
많이 가라앉았구만.
예.
나가야지 모르지.
아까보다는 많이.
기가 막혀본데 형님. 이게 뭐예요?
이거 주소가 다 왔는데.
형님 이걸 왜 갖고 다녀?
맞다, 그치? 맞지?
네. 네, 지금 시간이 2시 넘어가고 있는데요. 야, 뭐 던지기만 해 입질 않은데 그나마 이건 좀 나은 게 나왔네요. 한 7치 되는 녀석이 나왔습니다. 이 7치 사이즈들이 다 저녁 내내 입질하네. <laughs> 날씨 예보에는 바람 없어요. 오, 또 잡혔다.
던지면 두 마리씩이네. 피리 한 마리하고 애미 한 마리하고.
만만 하나 볼까? 아, 맛있다. 이야, 저렇게 뭐가 나온다. 그림이 나온다.
그림이 나온 게 아니라
자, 형님, 기름 좀 칠합니다.
자기가 좀 불러줘.
다 이겨졌어요.
저게 맞아.
아, 예, 예, 예,
<laughs>
자, 이렇게 이제
예.
야,
찍어 이제 자.
아따, 나 우리 선생님한테.
아, 그렇지. 양파도 올리고 어니언 튀김, 어니언 튀김. <laughs>
그렇지.
키리 튀김. 아, 멀리서 입질 보고 뛰었습니다.
똑바로 오랜만에.
연병하네. 와, 작은 작은. 붕어, 붕어, 붕어. 와. 안녕하세요. 이야, 분위기가 바뀌었죠. <laughs> 그 바람이 얼마 안 부는데도 여기는 해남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가 저수지에서는 거의 태풍 수준으로 바람이 붑니다. 삼대 낚시를 던져놓으면은 찌가 서지를 못해요. 아, 이 파도가 차가지고 저수지에 가지고 낚시가 너무 곤란하더라고요. 낮 시간 동안 너무 심심해가지고 다른 조그만 소리지로 한번 이동을 해봤습니다. 잠깐 짬나가 나왔습니다. 저녁에는 어제 하던 곳에 다시 갈 계획이고요. 자, 제가 온 저수지 풍경은 이렇습니다. 자, 제가 낚시하던 곳은 저 건너편에 있는 저수지입니다. 건너편에 있는 저수지인데 조금만 올라오면 이런 작은 소류지가 있습니다. 선생님, 이건 저리로 옆으로 좀 틀어주세요. 옆으로. 좋습니다.
낚싯대 바꾸면 틀리지?
자, 찍고 있습니다. 자, 이야, 향어. <clears throat> 향어 56 되는 거 나왔습니다. 56 되는 거. 57 되는 거 나왔습니다.
땅끝.
야, 이거 이 향어, 이거 구경은 힘든 건데, 향어 구경합시다. 향어 구경. 57 되는 거 나왔습니다. 57. 이야,
향을 원래 실험 있어요?
이야, 이 향어 쌤이 됐고.
아, 입 좀 보여주시겠니?
오, <laughs>
그대로 다 올리나.
아주, 아주 쌩쌩하네.
된 저기라 기름기가 6개 맞네? 4개, 예, 6개.
의무적으로 하나씩이요, 한 사람 앞에.
에?
의무적으로 하나씩이요.
안 먹어 나는.
뜰채. 뜰채, 뜰채, 뜰채. 뭐냐?
없어?
뭐냐? 있어, 있어, 있어. 있어, 있어.
너무 들지 마, 너무 들지 마.
에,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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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막 당기지 마.
잉어? 근데
가짜 붕어! 가짜 붕어!
<laughs> 예, 잉어. 잉어 사자. 이야, 바람이 태풍급으로 불어버립니다. 저녁 되면은 바람이 잠잠해질 줄 알았는데, 이야, 더 세게 부네요.
그 아줌마도 둘이 이제, 그지?
그래야 물.
그렇게 나겠어. 우면 이제
오늘 안 먹었어.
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. 오, 뭐 지능알이 많네. 와.
야, 나 형님 이리 줘. 내가 발로 발로 죽여볼라.
두 분 다 올랐어, 여기 올랐어, 여기.
한번 잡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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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쉽게 잡아야지.
오, 지네다, 지네. 짱어다, 장어다. 콩만이란 또 장어. 아, 진짜. 야, 씨. 장어. 에이, 장 얘밖에 못 잡네, 장애.
아, 징해브래.
장 얘밖에 못 잡아, 장애. 야, 드디어 또 장어 한 마리 얼굴 봤습니다. 이 어제 한 마리 잡았는데 어제 잡은 포인트 똑같은 포인트에서 나오네요. 아, 근데 장어라고 부르기 참 안습입니다. 이 미꾸라지 사이즈 100g도 안 되는 사이즈가 또 올라왔네요. 언제 한번 제가 대꼬리 잡아볼까요? 그래도 이 길쭉한 장어가 얼굴 보여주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야, 그래도 장어 얼굴 봤습니다. 릴이 걸렸어? 응? 찾았어?
뭐야, 왜 벗어버렸어?
젖어 없어? 잉어다. 크다. 크다. 우와, 크다.
넣고 공기를 많이 해거든.
크다, 크다.
넣고
자, 내가 떨쳐 갖고 올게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와, 잠깐만. 이야, 우미.
썼는데 지금은 이렇게 매진 거 있단 말이에요.
예. 아, 이 매진기 팔아요?
예, 저기 어디냐, 뭐 신안동 안 있어.
예.
전남 낚시 가면
예.
그안 매지 갖고 있어.
예. 20호.
예.
25. 야, 목줄은 몇 호 쓰세요?
예?
목줄은? 5호.
예? 예.
아, 카본 5호. 오, 바늘은 엄청 크네. 몇 호인가요?
지금 몇 호까?
에, 34, 45. 야, 살림망 저반은 항상 좋습니다. 새우가 한가득 들었습니다. 이거 놓고 한 끈이, 예, 지져 먹어도 쓰겠습니다. 또 깔끔하게 잡으셨네.
글쎄요.
우리 한현 형님이 네 번, 우와, 혼자 잡으신 거라고. 이경 선장이.
짓눌러 죽겠다.
예, 얼른 다시 넣어주십시오. 예, 큰일 나겠습니다. 아따.
짓눌러 죽겠다. 뭐가 웬 말이냐?
저는 민두가 또 찍고 씨 우리 마누라 또 영상 보면은. 너무.